찬송가 부르십니다. 그 옆에 이따 틀면 나옵니다. 그래서 안 틀어졌었던 것 같아요. 틀면 나오니까 추우시면 틀으세요. 옆에 팬히터 나옵니다. 그러니까 틀으시면 되겠습니다. 찬송가 92장 부르십니다. 2단으로 가운데로 틀으시면 될 겁니다. 92장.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주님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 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발로 날 안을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사무엘상 23장 15절, 사무엘상 23장 15절 23절까지 교독하십니다. 15절로 15절로 18절까지입니다. 15절로 18절 교독하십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다윗 곁에는 다윗이 어딜 가든지 사울에게 보고하는 이가 있었고요. 또 다윗 곁에는 다윗의 위험을 감지하고 늘 그를 도와줬던 요나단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난 단락에서도 보았지만 다윗도 사울의 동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어요. 누가 그런 일들을 다윗에게 알려줬을까? 요나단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튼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반대편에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 반면에 요나단과 같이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그 마음과 함께 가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다윗 중심으로 이 사무엘상이 계속 쓰여지게 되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다윗의 왕이 되는 과정 또 삶을 보면 지금 그 요나단과의 만남을 기록하고 있어요. 잠깐이지만. 그런데 이 다윗이 지금 엄청난 그 마음에 아니면 삶의 상황에 고통 중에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뭐냐면 생명을 걸고 사실은 그일라를 블레셋 사람에게서 구원해 줬어요. 그런데 그 결과는 참 참혹했어요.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과 그 일행을 사울에게 넘겨준 거예요. 그리고 또 계속 죽음의 위협 가운데 쫓겨나 도망다녀야만 하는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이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워가는 과정이었지만 다윗은 왕이라고 하는 그것을 목표로 그 상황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 순간순간을 위기를 모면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뭐 왕이 되겠다는 목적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런 계획을 세우고 계셨지만, 그래서 다윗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힘든 상황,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이 보일 수밖에 없는 이 상황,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나에게 이러한 시련을 주십니까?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아셨겠지요. 가장 자기를 알아주고 사랑하는 사람 요나단을 만나게 하시고, 그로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를 또 하나님이 요나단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게 하시는 것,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동감하실 거예요. 우리 지금 이 시간 이 이야기를 듣고 이 예배에 함께하는 우리 모두도 그래, 내 삶을 돌아봐도 하나님이 그렇게 너무너무 힘들었을 때는 그렇다고 내가 믿음을 저버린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가 누가 됐든 하나님이 나를 위로도 해주시고 또 손도 잡아주시고 또 주저앉고 있는데 오셔서 일어나라고 괜찮다고 말씀도 해주시고, 여러분 있었어요. 잘 느껴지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 있거든요. 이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어두움이 오고 깊은 수렁에 잠긴 것 같은 상황들이 온다 할지라도 더 급하게, 더 신속하게 우리에게 손 내밀려고 기다리고 계신, 너무 넘어지면 너무 고통스럽게 회복되지 않을 상황까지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거기 기다리고 계신 분이 항상 계세요. 항상 계세요. 우리 주님이 계세요. 그래서 베드로가 물에 빠졌지만 이거 위기다 싶으면 얼른 손 내밀어서 고기를 잡아 당겨주시는, 잡아주시는 그 하나님. 그 담금질이 우리에게는 고통스럽지만 그 과정을 겪어내야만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가기는 하지만 우리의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곁에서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걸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나를 주목하시면서 그렇게 나를 도와주고 계신다는 사실. 언제나 잊지 않고 그 믿음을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이제 또 십광야로 가는데 여러분, 사람 의지하는 만큼 실망감을 경험할 겁니다. 의지하지 마시고 사랑하며 사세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훈련시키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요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확인시켜주는 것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다른 거 쳐다보지 말아라. 다른 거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그래서 우리 모두의 관계는, 저와 여러분들의 관계는 요나단과 다윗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로 우리의 관계가 돼야 돼요. 주변의 모든 성도들과의 관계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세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이렇게 우리의 그 이유가 있는 관계, 하나님으로 우리의 그 목표가 공유되는 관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셔야 돼요. 요나단이 이제 성령의 역할, 예수님의 역할로 지금 나타나거든요. 이렇게 보면 오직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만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아름답고 하나님이 이들의 삶을, 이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도 그런 관계가 세워지고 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굽이굽이마다 또 여정의 모든 상황들 속에서 거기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또 신뢰하시고 믿고 살아가시는 또 이 하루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이제 다윗의 이 삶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그 삶을 계획하시고 또 만들어 가시고 또 이끌어 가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과정을 겪어야만 하는 하나님의 필요가 이제 다윗에게 내려졌을 때 다윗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서 그 과정이 만들어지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에게 또다시 하나님 위로가 되게 하시고 새 힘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인시켜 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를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고 더욱 선명하고 분명하게 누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여정 가운데 동일하게 역사되어지고 누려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 잃어버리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절대로 혼자가 아님을, 절대로 아버지 하나님 버려진 것이 아님을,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절대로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상황을 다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오늘과 내일을 계획하셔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것이 끝이 아니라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계획 속에 우리를 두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이 우주 만물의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이 그 계획하심이 있음을 믿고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이끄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오늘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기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됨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게 해주셨습니다. 내 입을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엽니다. 입술을 엽니다. 하나님 채워주옵소서. 코로나의 위중 속에서 이제 치료 중에 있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하나님, 상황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너무 어렵고 힘든 상황을 살아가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도와주시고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민족 기억하시고 이 땅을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